요 건물 봤을 때 어떠셨나요?
결혼하고 싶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아, 예, 결혼하고 싶네요.
설레세요? 이상형이에요?
진짜. 이상형입니다.
아, 해인님이 좀 많이 좀 조급하다. <laughs>
여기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대표님, 오랜만입니다.
네, 아유, 반갑습니다. 아, 네.
잘 지내셨죠?
네.
<laughs> 아무튼 제가 걸어오면서 또 설레면서 걸어왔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그러셨군요.
예. <laughs> 오늘 볼 빌딩 제가 또 좀 알아왔는데 초역세권, 상수역 1분 거리, 5층 건물, 이게 2018년도에 지어졌다고 들었어요.
아, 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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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준신축 건물이죠.
굉장히 또 궁금한데, 일단 굉장히 예뻐요.
네.
합격. 창이 크게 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 입지는요?
입지가, 제가 여기 살았었잖아요.
네.
너무 좋아요. 일단 홍대 가깝고 유동인구 많고, 일단 살아봤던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베스트다.
음, 네. 교통이 굉장히 또 편리하죠.
교통이 너무 좋고요. 바로 앞에 지하철역이면은 뭐 게임 끝.
네.
그럼 일단 또 들어가서 한 층씩 대표님 설명해 주시면서 건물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
여기까지는 너무 좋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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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심에 보니까 여기 또 음식점에 또 사람들이 또 꽉 차 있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맞아. 아까 들어가는 거 봤어요, 많이.
네, 그래서 네네네. 또 상수역에서 가까워서 음식점은 잘 운영이 될 것 같고요.
네.
올라가실까요?
네.
네.
깨끗하다. 계단이. 우리 그때 처음에 기억나죠? 계단 올라갈 때. <laughs> 대표님, 숨차요.
아, 힘드네요.
<laughs> 아니, 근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게 좀 단점이긴 하네요.
네. 아, 그게 좀 아쉽긴 하죠.
네. 근데 아까 이 사이즈의 엘리베이터 들어가기는 좀 좁죠?
아무래도 네, 좀 좁은 편인데 예.
<laughs> 괜찮으시죠?
아, 올라오니까 확 열이 확 올라오네요.
지금 여기 5층인데 여기 어떻게 사용되고 있죠?
네. 현재 작업실로 사용 중에 있어요. 임차인분께서. 네. 홍익대학교 근처에서 젊은 사람들 많다 보니까 이런 인디밴드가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.
음악 작업이나 이런 거 하시는.
네.
나 여기다가 피아노 놓고 헉, 너무 좋은데?
예.
<laughs> 갑자기 상상했어.
<laughs> 네.
피아노 방으로 하면 진짜 좋겠다. 아무튼 작업실로 사용하고 계시고. 근데 지금 임대료가 어떻게?
네. 1000에 85만 원, 현재.
좀 세네요?
평당 10만 원 정도인데, 왜냐하면 신축이기 때문에 보통 10만 원 정도 받아요, 평당.
그러네요.
또 초역세권이라서. 그리고 여기가 옥탑이랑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.
그러면은, 아, 이거 방 하나가 아니라 옥탑이랑, 그러면은 괜찮네요.
그렇죠. 연결돼 있기 때문에 옥탑을 내가 다 쓸 수 있으니까.
아, 옥탑 감성.
네.
그러면은 괜찮다. 안에는 못 보는 게 좀 아쉽지만 안에 또 계시니까.
네.
그러면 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?
맞습니다. 내려가요.
자, 이제 4층으로 내려왔는데 여기도 지금 임대 계신 것 같은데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?
네. 네. 여기 파티룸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
아, 또 홍대 하면 또 파티도 연관이 많으니까.
그렇죠.
파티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임대료가 높나요?
아, 그렇진 않고요. 그냥 여기 시세에 맞춰서 나오는 거이기 때문에.
그럼 5층이 아까 1080이었고 여기는?
네, 1000에 80, 여기는 2000에 110.
그래서 조금 더 많이 받네요.
조금 더 넓어요.
살짝 봤는데 여기 좀 굉장히 커서 개방감이 되게 좋거든요.
통창.
이건 이제 건물을 하실 때 그 분의 니즈가 좀 들어간 거예요.
그래서 건물이 작기 때문에 창을 좀 넓게 해야지 또 크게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건물들은 좀 크게 크게 좀 합니다.
아, 커 보이는 효과.
층도 높게 하고.
좀 밝은 색으로 맞추죠.
알겠습니다. 4층은 파티룸으로 쓰고 있다. 일단 뭐 공실이 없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네.
걱정 누구나 다 할 것 같아요.
네.
저 같은 이제 처음 입문하는 사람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공실 나서 이자 못 내면 어떡해. 그건 것 같은데 일단 예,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여기는 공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맞습니다. 네.
그러면 3층으로 또 가볼까요? 자, 여기는 또 3층인데 옷을 좀 많이 걸어놨어요.
네.
쇼핑몰인 것 같은데 맞나요?
네, 우리 쇼핑몰이고요. 여기가 이제 홍대에 가깝기 때문에 미적인 감각의 그런 뭐 디자인이나 패션이나 이런 업체들이 많이 있어요.
패션 쪽으로도. 예.
그래서 이제 안정적으로 임대를 운영할 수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상수동이.
그리고 여기 안쪽이 보니까 창이 크게 돼 있고 되게 예뻐요.
네. 네.
지금 딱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필라테스를 자격증이 있어요.
어, 이런,
필라테스 샵으로 좀 꾸미면 되게 예쁠 것 같다.
어, 맞네요.
그죠?
개방감이 있어서.
나중에 이지 필라테스 오픈하면은 꼭 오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근데 자꾸 제가 욕심이 나네요. 제가 제 사업을 갑자기 막 욕심이.
네. 네.
맨 꼭대기층은 이지 피아노, 그리고 여기는 이지 필라테스.
어, 필라테스. 또 4층에는 또 파티룸 또 운영하시면서.
딱이다. 네. 그러네. 파티룸도 운영하면서 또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좋은데요?
그러니까. 그리고 4층보다는 여기가 한 8평 정도 더 커요.
아, 크고. 그리고 3층이니까 이게 올라올 때 덜 힘들고.
네. 덜 힘드니까 조금 더 비싸.
<laughs> 맞아요.
네.
역시 근데 이 돈이 있으면 편리한 게 몸이 편해지더라고요.
네.
돈이 없으면 좀 몸이 좀 많이 고생을 해야 됩니다.
네. 맞.
그래서 노후에 편하게 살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고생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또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?
네.
아, 여기가 이제 2층인 거죠.
네. 네. 2층입니다. 그게 네일샵이에요.
오, 네일샵.
네.
역시 또 홍대에는 또 이렇게 꾸미는 것도 중요한.
네. 젊은 사람이 많으니까 또 역세권이고.
아, 여기는 보니까 약간 헤어샵인 것 같은데요?
네.
그죠?
헤어샵이고. 보통 이제 이런 데는 이제 예약으로 많이 받아요.
그러니까 헤어샵과 네일숍이 있으니까 뷰티에 관련된 것도 들어오고.
아, 그렇죠.
근데 층마다 굉장히 다 테마가 다른데 2층은 뷰티고 또 여기는 또 쇼핑몰, 위에는 작업실.
네.
그러니까 굉장히 좀 다양한 게 섞여 있네요.
네. 단순하지 않잖아요. 일반 사무실 개념이 아니라.
뭔가 좀 재미있어요. 층마다 약간 좀 내용이 다르니까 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여기는 어떤 직종이 들어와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건물인 것 같습니다.
음.
또 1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?
네.
근데 보니까 정말 한 군데도 빠짐없이 꽉꽉 다 들어차 있는 게 굉장히 배부르네요.
네. 네.
<laughs> 제 것도 아닌데 배부르네요.
보기만 해도 요즘 같은 또 불경기에.
맞아요. 왜냐면 공실률이 너무 많다고 기사를 보면, 제가 요즘 또 빌딩에 관심을 갖다 보니 기사를 많이 이렇게 찾아보는데 다 죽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.
맞아요. 음, 음,
특히나 뭐 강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자 내면서 버틴다, 공실이 늘어난다 이러면서 좀 부정적인 기사들이 너무 많다 보니 그러니까 저 같은 초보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잘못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무섭더라고요.
음, 음.
근데
위에가 다 사무실로 있으면 한두 개 공실 있을 수 있는데 테마가 있는 업무시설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규모가 작으니까 좀 더 탄탄하게 임대를 운영할 수가 있어요.
오히려 막 너무 큰 곳에 있는 공실이 많은 것보다 똘똘하게 그냥 이렇게 잘 운영될 수 있는 거 하나가 낫다.
그렇죠.
똘똘한 한 채 같은 느낌인가요?
네, 그렇다라고 할 수 있죠.
<laughs> 똘똘한 건물.
네, 네,
근데 제가 아까 생각해봤는데 건물이 약간 저는 남편감을 고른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
네. 음, 음,
왜냐면 이제 고를 때 여러 가지 사실 결혼할 때 조건도 보고 뭐도 하잖아요.
네.
그런 느낌이에요, 제가 지금.
음,
그래서 진짜 약간 선보러 가는 느낌으로 앞으로 나오려고요.
어, 그 요 건물 봤을 때 어떠셨나요? 뭐, 아, 진짜요?
결혼하고 싶어요. <laughs> 아, 예, 결혼하고 싶네요.
설레세요? 이상형이에요?
진짜. 이상형입니다. 근데 좀 비싸요.
아, 그렇죠.
<laughs> 좀 비싼 게 조금이에요.
예, 그러니까 뭐든 또 이게 사람이 이게 장점이 단점이 있잖아요.
맞아요. 그래서 느꼈습니다. 이게 하나가 만족이 되면 또 하나가 만족이 안 되고, 그래서 우리가 또 결혼을 할 때 100점짜리 배우자를 찾는 거는 거의 불가능이잖아요.
네, 네, 그렇죠. 네, 그렇죠.
80점, 90점만 되면 아주 양호한데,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한 8, 90점 되는 건물이 아니었나.
맞아요. 하지만 제 기준에서는 50점도 안 되는.
네. 제가 남자 보는 눈이 없었네요. 왜죠?
예, 남자분의 눈이 없으신 것 같아서 아직까지 결혼을 안 하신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아직 솔로입니다. 좀 알려주세요. 왜 그럼?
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시세보다 이게 제값이 나왔어요.
맞아, 비싸.
비싸요. 네. 일단 저희 기준은 저는 싼 거를 원하기 때문에 제 기준은 안 맞아요. 근데 이게 뭐든지 사람 이상형이 다르잖아요. 사실 보는 눈은 다 다른 거 달라요. 하지만 지금 이제 혜인님이 저를 믿고 이제 투자를 하시는데 제 기준에 안 맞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투자를 시켜드리지 않을 겁니다.
아, 제가 너무 외모만 봤네요.
예. 네.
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이런 거에 이제 당하는 거예요.
속을 봐야 되는데. 아, 맞아. 그래서 좀 무서웠던 게, 저 같은 이제 처음 투자하는 사람이 진짜 호구되는 수 있는 게 좀 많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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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얼굴만 보고 결혼하면은 <laughs> 그런 것처럼.
<laughs> 아, 파탄 납니다. 맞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아무튼 이런 건물이 있었다, 이런 정도로 또 알면 될 것 같고.
네. 네.
아무튼 그럼 전체적인 평을 좀 해보자면 5점 만점에 대표님의 점수는 아까 50점도 안 된다고 <laughs> 하셨는데 5점 만점으로 한다면 그러면 얼마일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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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60점 주겠, 아, 5점 만점에, 5점 만점에, 아, 전에 10점 만점으로 했다가, 아, 예, 예.
네, 5점 만점에. 아, 그랬나? 헷갈리고 있어요. 자, 10점 만점에 몇 점?
네, 10점 만점에 6점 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좀 상대적으로 좀 낮은 점수긴 하네요.
네.
알겠습니다.
일단은 시세가 좀 비싸고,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점.
아, 맞아, 맞아.
네. 이 부분이 가장 마이너스 요인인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네.
또 이렇게 입지가 좋은데 싼 물건이 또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항상 좀 잘 제 신랑감 좀 지켜봐 주시고 <laughs> 골라주세요.
네. 네.
알겠습니다. 잘 봤는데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 궁금한 점이 이게 상수 이쪽이 나중에 이제 입지로서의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, 왜냐면 비싸게 나왔기 때문에 그걸 볼 수밖에 없는데 앞으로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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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마포구고, 여기 또 한강벨트 라인이 있고, 또 성수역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땅 가격은 올라갈 확률은 상당히 높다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여기는 사실 이미 이제 제값 주고 사야 되기 때문에 value up도 되어 있어서 그냥 지가 상승을 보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. 만약에 경기가 안 좋아져서 지가 상승이 없으면 못 껴야 되는 거고, 가격이 전체적으로 상승했을 때 같이 상승 효과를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웃기는 건가요? 네네. 아, 그렇군요.
네.
아무튼 제가 이제 상수 쪽에 살은 지가 10년 정도 더 넘었는데 그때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많이 이게 발전을 한 분위기인 거죠?
네. 네, 그럼요. 우량 임차인들이 좀 들어오는 지역이거든요.
왜냐면 홍대의 영향이 좀 있을까요?
홍대 영향 있죠. 예, 일단 홍대면은 뭐 미대, 미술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주변에도 디자인이나 공방, 패션, 네, 그렇죠.
예술 쪽 종사하는 분들이 많이.
그런 분들이 여기가 좀 많이 구성되어 있어요.
예, 예.
네,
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임대에 맞추는 것도 좀 쉬울 것 같은 게 막 너무 계산 안 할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냥 딱 봐서 괜찮으면은 이렇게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
네, 네,
예, 그런 부분이 좀 공실이 없는데 영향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입니다.
맞아요. 네네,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죠.
예, 근데 참 이상한 질문이지만 대표님은 돈가스와 제육 중에 뭘 더 좋아하세요?
네, 저요.
<laughs> 아, 여기 돈가스가 자꾸 보여가지고. 아니, 돈가스파 제육파 나뉘지 않아요?
<laughs> 예, 예. 아니, 하나, 둘, 셋 한번 맞춰볼까요?
네.
예, 예, 예.
우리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해서 뭐 좋아하는지 얘기해 봅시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제육.
돈가스. <laughs> 자, 우리 여기까지 하죠.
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
아무튼 갑자기 생각난 질문이었고, 이제 두 번째 임장을 저랑 같이 했는데 또 느낀 소감이라든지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.
네. 네. 일단 두 번째 우리 또 혜인님하고 촬영을 하면서 제가 느낀 점은 혜인님이 좀 많이 좀 조급하다. <laughs> 좀 많이 조급해요.
<laughs> 들켰다.
<laughs> 예.
안 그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.
그래서 네.
예,
지금 또 이 건물이 저는 이렇게 많이 이 건물을 좋게 볼 줄 몰랐는데 상당히 조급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, 왜냐면 제가 이 계단 올라갈 때, 처음 올라갈 때 그 계단의 느낌이 좀 생생하거든요.
예, 예.
계단의 느낌이 너무 다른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, 아, 이게 건물이구나. 막 이런 느낌.
그래서 더 많은 건물을 좀 보셔야 돼요.
아, 좀 많이 보여주세요.
그래갖고 비교를 해야지 이게 좋다 안 좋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무튼 오늘 또 뜻깊게 상수회까지 왔는데 또 뜻깊은 걸 한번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네, 네,
자, 상수로 이행시를 한번 배틀해볼까요?
네. 아, 네.
상,
상수에 오면 수익을 낼 수 있다.
수.
<laughs>
괜찮다, 괜찮다. 상수에 오면 수익 낼 수 있다.
네, 네.
정말 직업 정신이 투철하신.
<laughs>
상수에 오면.